고려대학교 입시 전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수시와 정시 둘 다 치르고 있고요. 수시 15명, 정시 35명 뽑고 있습니다. 수시는 비실기고요. 1단계 서류 100, 2단계 1단계 성적 60, 면접 40. 서류 비중이 매우 높은 학교입니다. 수능은 최저학력 기준이 있습니다. 3개 영역 등급의 합이 8 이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수능 3개 영역 합이 3합 8 이내로 든다 한다면 비실기 고려대 수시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평균 합격 내신 점수는 2등급대 중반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정시로 가면 실기가 포함되는데 수능이 그래도 70%, 실기 비중이 30%, 실기 비중이 높은 학교는 아닙니다. 그래서 수능은 평균 100분위 90점 이상, 90점 이상이 되어야 지원하고 합격이 가능한 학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영어는 감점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기가 이름이 바뀌었는데 발상과 표현이라고 바뀌었죠. 근데 재료는 같습니다. 연필. 재료가 연필이기 때문에 소묘 위주로 시험을 볼 거고요. 단순하게 이제 공간 안에 주어진 소재를 배치하는 문제에서 발상력을 발휘하여 사물에 대한 이해와 관찰력을 바탕으로 창의적으로 표현해라. 작년까지와는 다르게 소재를 좀 창의적인 표현, 물성의 변화라든지 자연현상을 포함시킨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좀 자유도가 높아졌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수시의 결과는 2022년도긴 하지만 모집인원 15명에 지원은 214명, 경쟁률은 14.2대 1, 최종 평균 내신은 2.26등급, 2.26등급입니다. 높네요. 말씀드렸던 대로 정시 평균 합격이 되려면 100분위 90점 정도 되면 좋겠다. 그리고 내신은 2.3 이상이면 좋겠다. 실기는 소묘력이 중요하다. 이 정도가 고려대 내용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